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이 진짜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폴라크라켄 같은 경우는 돌진을 하기 전에 한번 멈칫하는 순간이 있어요. 멈칫하는 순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피해 주시면 돼요. 그것만 일단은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타이밍만 익히시면 금방 클리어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실제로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저게 대...